잉잉잉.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디어 에픽 악사리가 이렇게 본섭에 나왔고요. 오늘 일단 구성품을 보여드리자면은 기존에 보여드렸던 거와 동시에 여러가지 악세사리 좀 출시됐네요. 기본적으로는 먹어야 될 거는 이 부동명왕검이랑 팔라리스 채찍은 여기서밖에 안 되니까 꼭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전부 다 정가 구매 가능하고요. 그럼 오늘 상자깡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리뷰 실적 같은 경우는 평소와 다르게 조금 다르게 올라갈 거예요. 왜냐면요, 맨날 맨날 똑같이 이제 뭐 리뷰하는 것도 뭐 재밌긴 했었는데 요즘은 뭐 악세 꼬라지를 보면은 알다시피 심각합니다. 솔직히 내가 이 정도까지는 뭐 기술 설명하면서 뭐 그나마 리뷰할 수 있겠어. 근데 고대 숲의 날개 보실래요? 네, 진짜 네, 이런 거는 뭐 굳이 리뷰를 해야 되나 싶어요. 어차피 쓰지도 않고 뭐 적당히 그냥 별의별 거 다 적어놔가지고 이제 그냥 리뷰 그냥 간단하게 핵심 기술만 두세 개 보여드리고 실전 넘어가는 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말이 길었고요. 바로 상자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티켓 300장이고요. 뭐 봉인 절대 안 될 겁니다. 그리고 개뎀이 이제 어차피 에픽나 많이 지르니까 비싼 거 안 내놨어요. 보시면은 옛날에 막 블러드 캐릭이 있었는데 이제 막 비싼 거 안 내놓죠. 자, 말이 길었고, 자, 진짜 상자깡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00개 출발해볼게요. 일단은 부동명왕검이랑 팔라리스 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다 출발. 이거 너무 너무 좀 야비하긴 하지. 좀 내주지, 좋은 걸로. 자, 첫 번째 빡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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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우와 씨발! 에픽 먹었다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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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픽 먹었어요! 와! 내 상자 10,000개 이상 깠는데 와, 에픽 처음 먹어봐요. 와, 미쳤다. 와, 와. 야, 진짜 바알 벨제부브 에픽 1기 때부터 다 깠거든요? 에픽 먹어본 적 한 번도 없었어요. 와, 드디어 뜨는구나. 10개 만에. 와, 진짜 대박이다. 자, 계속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나는 에픽 먹어본 적 단 한 번도 없어요. 처음 먹어봅니다. 근데 상자 갖다 대면 터뜨릴 수 있어요. 자, 가볍게 고대 숲의 날개 먹어주고요. 와, 진짜 대박이다. 10개만 떴네. 이제 그만 깔까요? 나머지 다 환불해버려? <laughs> 다 환불해버리고 싶네. 자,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미쳤다. 아, 봉인을 좀 조족해 하지만 뭐 200개 벌었으니까 말레 200개 번 거예요. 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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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펀치. 아, 자, 일단 오늘 중요한 거 먹었고요. 부동이랑 이제 팔라이스 먹으면 되죠. 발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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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차기. 아, 네, 쓰레기, 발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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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차기. 아. 자, 100개까지만 하나씩 까보고 나머지는 모두 여기 해볼게요. 그래, 그래도 나쁘지 않아. 빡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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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치기. 아. 그래서 마일리지 방금 10개 떴죠. 오늘 정가 다 하려면 한 800개 필요할걸요? 빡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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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치기. 아, 자, 근데 모릅니다. 아까 저 에픽도 먹을 수 있어요. <laughs> 자, 사람 인생 몰라요. 예, 펀치. 하이드로매니아. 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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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펀치. 여기서 봉이나 더 먹는다? 아, 기분 날아갈 것 같은데? 아, 네, 쓰레기. 여기서 봉이나 하나 더 먹어버린다? 아. 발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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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깜짝이야! 염라대 왕의 투. 이거 50개짜리죠. 오늘의 메인 학생. 아, 깜짝 놀랐어요. 아, 나쁘지 않아. 깜짝 놀랐네. 깜짝 놀랐네. 말이 50개짜리. 박치기. 매니보 박치기. 빡치기. 빡치기. 헤더포 쓰레기. 빡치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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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비스 블리저 쓰레기. 빡치기. 좋아요. 자, 220개, 20개까지는, 네, 승수 까겠습니다. 한번 먹으니까 기분이 좋네, 이게. 아, 하나 먹어보니까 맛이 좋네. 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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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펀치. 아. 근데 모드기에서 전부 다 말리지 뜨면 기분 나빠요, 상당히.
아직 몰라, 아직 몰라. 자, 마지막 손수 까는 거 빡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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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치기. 안 봐줄까? 빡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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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치기. 골드 헥사비트. 이야, 없는 거기도 하고요. 이거 한 지금 600 정도 할걸요. 나이스, 나이스. 좋아요. 일단 100개 까가지고 에픽 하나, 골드 헥사비트 하나, 네, 툭 무구. 자, 이제 모두 여기 화끈하게 가겠습니다. 야, 좋아. 모두 여기 바로 훅 해주고요. 네, 몬스트러스 굴. 아, 좋아, 좋아. 자, 모두 여기 훅! 막어. 네. 좋아, 좋아. 자, 한 번 더! 훅! 에, 쓰레기. 야, 하나만 더 뜨면 안 되니? 아, 어차피 준 김에. 근데 님들 큰일 났어요. 오늘 팔라리스랑 부동 묘한 거 못 먹으면 좆됩니다. 제발! 아, 진짜, 진짜 못 먹으면 족돼요, 그냥. <laughs> 진짜 에픽 먹은 것도 에픽 먹은 게 좋긴 한데, 일단 저기 떠야 돼요. 호로록! 쓰레기. 야, 그래. 맞아. 이제 절반 질렀는데, 뭐, 나머지 항상 먹어왔잖아? 그치? 황금어가 같은 거 항상 먹어왔잖아? 네, 하이드로 파이어매나. 야, 팔라리스가 부동이 떠야 돼. 에픽도 먹었는데. 어로로록! 쓰레기. 야, 근데 오늘 확률 좀 쓰레기네, 이거. 진짜 안 뜨네요. 평소보다 더 안 뜨는데? 호로록! 어비스 블리자드. 봐봐. 아, 구성품이 너무 안 좋아. 옛날엔, 그래도 저번 에픽 땐 좋았는데. 하... 자, 일단 100개 생으로 날라가고요. 진짜 날라갔네요. 자, 이제 여러분들 3분의 1 남았습니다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 자, 쓰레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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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. 아이, 저기요. 아이, 떠야지 않아요? 이거 안 뜨면 안 되는데? 떴다! 아!
제발! 아, 벤데타 골드야, 무슨. 자, 지금 70개 정도 남았고요. 상당히 기분이 안 좋네, 갑자기. 허리야! 아니, 지금 기껏해야 저 나무 열매 하나 주고 끝이야? 어차피 저는 정가를 얻을 수 있다고. 봉인을 주지 않는 이상은 의미가 없어요. 예? 허리야! 예, 브라이어리 가든, 스파이크 쉘 블루. 채찍이랑 명왕과 안 뜨면 다시 지르냐고요? 아니요. 그거 없으면 리뷰 안 한 거죠. 옛날처럼 어리! 막 노력해서 막 두두보로 베끼고 싶진 않아. 일단 나오렴. 정보. 여태 오니마루 봉인 3개 뜸. <laughs> 황금 체스 알라스트롱 베이스. 자, 일단은 이거 까도 마일리지가 있긴 한데 마일리지로 뜨는 건 거의 극한의 확률이기 때문에, 자, 혹시나 막 상자를 까신 분들 이거 보고, 예, 안 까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오늘 진짜 구성품이 좋지가 않아. 자, 다음 거. 허리야! 야, 심각한데? 여기서 안 뜨면 이제 먹기 힘들어요. 심지어 한 개도 아니고 두 개잖아. 두 개를 어떻게 먹어, 마일리지로. 빡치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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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? 빡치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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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간 점검 가겠습니다. 아, 좀 그런데 이거. 자, 마일리지 한 800, 8, 925개. 이거 아니냐. 925개 정도 있을 것 같은데요? 800개 있네요. 자, 일단 800개 있고요. 안 산 거 좀 봅시다. 자, 200, 400, 400개 남고, 하나, 둘, 셋, 700. 못 사네? 부족하네? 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, 400. 900개 필요하네? 와, 진짜. 와! 자, 일단 구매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더 안 질러요. 일단은, 이거 두 개 사는 거 맞겠죠? 두 개 사고, 에픽 사고. 와, 진짜 오늘은 저지랄이다. 야, 그나마 이거 떠서 지금 200개랑 50개 번 거 아니야? 자, 이거 사고, 그 다음에 이제 살 거를 내가 정하면 되는 거죠. 일단은, 와, 일단 팔라리, 일단 태양인 사주고요.
그 다음에 저 800 몇 개였죠? 이거 복슬라임 너무 갖고 싶은데? 이 조디악 완드도 이것도 새로운 거잖아. 이거 조디악 완드도 새로 나온 거고요. 그 다음에 구데기도 모두 상관없어요. 우리가 원하는 거는 강한 성능이 아니에요. 완전 새로운 기술의 액세서리를 원하는 거지 강한 성능의 액세서리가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사실 이런 거 나머지 3개는 뭐 갖고 싶은 거 없긴 한데 뭐 그나마 큐브가 좀 그만할 만하겠죠? 추억이 담긴 찰리박 이지라. 자, 브라이어리 가드는 냉기가 더 좋을 거야. 제가 기술을 보기에는. 그리고 마지막 이거 비약. 그러니까 저게 밀치기 판정이잖아. 근데 저거는 얼음이 더 좋지. 자, 그 다음에 와, 너무 너무 좀 그렇다 오늘. 야, 진짜 역대급 에픽인데? 역대급으로 이렇게 제가 좀 슬퍼한 적은 처음이네요 진짜. 와, 부동명한 거 뭐 먹을 줄 알았어. 오늘 부동명한 거 먹어서 뭐 할라 했냐면요, 러시모에서 등산하게 할라 했거든요. 개빡치네요. 자, 일단 이렇게 오늘 상자 학세, 네, flex하게 구매했고요. 자, 제가 1기 에픽 때부터 지금까지 에픽을 전부 다 뽑았지만 2번이 제일 개 10창년입니다. 자, 이유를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로 나온 악사리가 많긴 해요. 근데 나온 악사리가 많은 만큼 뭐 잘 뜨면 좋겠죠. 뭐 잘 먹은 신분도 있겠죠. 근데 저희 같은 기준은 300개를 까도 다 못 샀어요. 심지어 에픽 악세가 전부 다 있고 기본적인 악세가 전부 다 있는 상태에서 마일리지만 쳐먹었는데도 네, 전부 다 살 수 없는, 네, 어마어마한 개수였고요. 심지어 에픽 악세 하나랑 이거 50개짜리 먹어서 250개를 마이너스 한 상태로 해도 100개가 부족했어요. 그러니까 결론은 뭐다? 1050개를 먹어야지 여러분들 다 살 수 있습니다. 근데 그렇게 지를 사람 없잖아요. 진짜 역대급 창렬이에요, 이거는. 내가 느꼈는데 창렬이고 악세 성능 다 별로 같아. 일단은 네, 간단하게 리뷰편 가도록 하겠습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